안녕하세요. 춘우네 텃밭입니다. 오늘은 토종벌 무안군인데 있어서 오늘 합봉 치러 왔습니다. 간단하게 합봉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통도 아주 약군입니다. 이것은 합봉제입니다. 꿀 1회, 물 2, 합봉제에 나오는 것을 한 4회 정도 뿌렸습니다. 이걸 여기다가 몇 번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뿌리고 신문을 하나 위에 싹 덮습니다. 신문을 하나 딱 덮고 칼집을 한 몇 군데 냅니다. 딱 내서 또 반대편에 있는 것은 그 무안군입니다. 무안군인데 여기도 합봉제를 좀 이렇게 뿌립니다. 한 서너 번 뿌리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위에 그냥 올리면 됩니다. 낮에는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끝입니다. 뭐 내일이나 모레쯤 돼서 요 뚜껑을 열고 벌을 싹 밑으로 모르고 요 위에 통은 드러내면 되겠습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무안군이 되면 합봉을 한번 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